너무 먼저 지지 마라. 첫 번째, 삶이 곤란하다고 느껴질 때마다 기억하라. 위대한 나무들도 거센 바람 속에서 강해진다. 두 번째, 가장 어두운 시간은 해가 뜨기 바로 직전이다. 포기하지 마라. 새벽은 이미 길을 밝히고 있다. 세 번째, 실패는 종착점이 아니라 그저 재정비를 위한 임시정거장일 뿐이다. 실수를 통해 배우고 다시 일어서라. 네 번째, 너의 꿈을 향한 여정에서 멈추지 마라. 길이 멀고 험해도 견딘다면 반드시 목적지에 도달할 것이다. 다섯 번째, 나무가 견디듯 바위가 묵묵히 서 있듯 너도 네 인생의 폭풍 속에서 스스로를 견고하게 하라. 여섯 번째, 진정한 힘은 최고의 순간에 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가장 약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 전진할 때 드러난다. 일곱 번째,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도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면 반드시 도달할 수 있다. 부단히 걸음을 멈추지 마라. 여덟 번째, 너의 여정이 너무 길고 험난하다고 느껴진다면 뒤돌아보아라. 네가 얼마나 멀리 왔는지 이미 너는 승리자다. 아홉 번째, 인생은 내가 겪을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위대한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여정이다. 그 페이지를 한 페이지씩 용기 있게 채워나가라. 열 번째, 오늘은 어제 네가 꿈꿔왔던 내일이다. 희망을 잃지 마라. 믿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전진하라. 너무 일찍 지지 말기를.